일본어 한 지 얼마 안 되셨다는데 기존에 저희 반에 지금 일 년 동안 하고 계신 분들 계시거든요. 한 두세 분? 아세요?
음,
같이 수강하셨던 분들인데. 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네, 신촌 시사 일본어학원에서 엔투 담당하고 있는 김숙경입니다. 십이월 사일날 시험 보셨던 JLPT 엔투는 잘 보셨나 모르겠네요. 네, 저희 수강생들은 아무래도 이야기가 많았었는데 그 중에 오늘 저랑 같이 수업 들었던 수강생하고 어, 십이월 사일날 시험 봤던 JLPT 엔투 에피소드라도 한번 얘기해 보려고 이렇게 모였습니다. 자, 그럼 저희 수강생 한번 소개해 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연세대학교에서 정치외교학 공부하고 있는 스물다섯 살 장보군이라고 합니다.
음, 네, 보분상 시험은 고사장은 어디서 보셨어요?
네. 저는 그 학원의 신촌 캠퍼스에서 다녔는데 본가가 서울 강동구에 있어서 네, 거기 제일 가까운 시험장이 오금중학교더라고요.
어. 어. 어, 강동구. 음, 음, 음.
네, 하필이면 제가 옛날에 수능을 봤던 시험장이랑 똑같아가지고 그래가지고 시험 봤을 때 되게 좀 익숙하게 봤어요.
오, 어. 그럼 수능 봤을 때면은 되게 익숙해졌겠네. 시청 가는 건 괜찮았어요?
아, 네. 청해도 괜찮았는데 근데 뭐든 다 듣기 시험이 조금 울리잖아요.
어, 어. 아, 맞아, 맞아.
조금씩은.
교실이 울리죠?
네, 그거는 뭐 어쩔 수 없는 것 같아요.
음, 맞아, 맞아.
네.
우리 학원은 언제부터, 아니, 학원보다는 일본어는 언제부터 하셨죠?
저는 이제 올해 십이월에 시험을 목표로 칠월 중순부터 이제 공부를 시작을 했거든요.
음. 아, 이천, <laughs> 올해 칠월이요?
네, 올해 칠월 중순에 히, 히라가나는 조금 알고 있었는데 이제 가타카나부터 칠월 중순 때 해서 혼자 칠월, 팔월 좀 기초 문법을 다지고 기초 문법이랑 엔파이브, 엔포 단어를 외웠던 것 같아요, 이때.
어, 맞아, 맞아. 그랬다 그랬어, 맞아. 어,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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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니까 그때 학원 오신 건 아니죠?
그때 학원 안 왔어요.
혼자 하신 거죠?
네, 방학이어가지고 그때 혼자 하다가 이제 문법도 뭐 태형 변형이나 일 그룹, 이 그룹 동사 이런 거만 좀 공부하고 학교를 이제 구월 달부터 개강을 하니까 팔월 말에 처음으로 왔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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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그건 이제 신학기, 아니, 그러니까 이 학기 개강하면서 오신 거구나.
예, 예, 예.
그러면은 구월부터 학원을 저희가 그러면 수업 어떻게 들으셨죠?
구월에 처음에 이제 상담을 하러 갔었는데 이제 저도 이제 엔투 백오십이라고 말하니까 솔직히 처음에는 상담하신 분이랑 같이 웃었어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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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그쵸.
<laughs> 너무 목표가 높고 단기간에 해야 되니까.
어, <laughs> 어, 아니, 근데 엔투는 백오십이 왜 필요하신 거죠?
근데 아 저는 이제 그 국가고시 외교관 후보자 시험을 준비하고 싶어서 네, 그 최저 최저 조건이더라고요.
어. 아, 어, 어, 음, 그게 백오십이지? 맞아, 맞아. 아, 상담부 선생님이랑 뭐 그러셨구나.
네, 그- 네, 잘 커리를 이렇게 짜주셔서 구월에는 그 이민숙 선생님 세컨, 네, 세컨를 듣고 그 다음에 시월에는 이민숙 선생님 그 엔쓰리 그 종합반이랑 선생님 엔투 문자 언어회였나요?
예, 예. 음, 아, 세컨부터 했구나. 어, 세컨 스텝. 음, 맞아, 맞아요. 예. 맞아. 아, 예, 맞아요. 문자 어휘 정해오셨어.
문자어휘 청해 그거를 네, 크로스를 듣고 이제 마지막은 엔투 종합반으로.
그러니까 크로스로 듣는 경우가 있어요. 맞아, 맞아. 예. 예. 그러면은 저희 학원에서 삼 개월 들으신 거죠?
네, 되게 컴팩트하게 했어요.
아, 근데 첫 달 오셨을 때 깜짝 놀랐어요. 잘하셔가지고 일본어 한 지 얼마 안 되셨다는데 기존에 저희 반에 지금 일 년 동안 하고 계신 분들 계시거든요. 한 두세 분? 아세요?
음,
같이 수강하셨던 분들인데 근데 너무 잘하셔가지고 아, 뭐지 싶었는데 아니나 다를까 저희가 자체 모의고사도 보고 했는데 다 맞으셔가지고 깜짝 놀랐던 기억이 나네요.
네, 늦게 시작하다 보니까 제가 더 해야겠다.
그쵸? 음, 하루에 그럼 일본어 공부 많이 하신 거예요?
그쵸, 저는 일본어밖에 안 했어요.
어, 헉, 그 얘기를 안 하셨구나.
이 학기 때는.
그 시간, 수업 시간에 좀 해주지, 그 얘기를.
그, <laughs> 그러니까 이제
다른 수강생들한테. 나 하루 종일 했다.
일찍 도서관을 가서 공부하다가 일 교시 학교 수업 듣고 쉬는 시간에 다시 독서실 도서관 와가지고 일본 공부하고 학원 오고 끝나고 열 시에 다시 도서관.
응, 응, 응. 그런 거 있죠. 그래.
가서 공부하고.
그냥 될 리가 없어.
네.
그치? 그러니까 우리 학원 하면서 우리 수업 들으면서 같이 공부하신 거죠, 혼자?
네, 그쵸.
그래서 질문도 많으셨고 아무튼 적극적 자세가 되게 좋았던 기억이 나고, 그러면은 JLPT 시험을 한번 얘기를 해보면 전반적으로 쉬웠는데 이제 일 파트 문자 어휘부터 얘기를 해보면 원래 모의고사 볼 때도 만점 맞으셨잖아요.
음, 네.
저희 수업 볼 때도 괜찮았죠?
음, 네, 괜찮았어요.
문자 어휘. 근데 이제 전반적으로 봤을 때 일 파트는 어, 그 형용사 이사마시라고 기억나요?
네, 괜찮았어요. 이사마시. 네, 그쵸. 그 단어.
제가 수업 시간에 이순신 장군 이사마시에서 이 라인을 맞추라고 막 이렇게 해서 기억나세요?
네. 아, 이순신 장군님 떠올랐죠. 네네.
어, 그랬구나. <laughs> 그 다음에 이 파트 같은 경우는 일자 한자 일 번에 요크가 나왔는데 그게 욕심의 욕망의 욕자 요크인데 일자 한자가 나와가지고 요크 같은 거 나오니까 당황하더라고요.
음,
학생들이 좀 당황하지 않았나 싶은데 어땠어요?
아, 그쵸. 아무래도 이제 학원에서 풀거나 이럴 때는 욕큐나 그렇게 좀 합성 단어로 많이 나오잖아요.
어, 그렇죠. 맞아요. 당황했죠. 음, 그치.
근데 그게 나올 줄 저도 몰랐어요.
삼 파트는 원래 좀 어려워하지 않았어요? 삼 파트 파세놓고 그거?
아, 네, 맞아요. 그게 제가 일본식 표현 이런 게 아직 익숙하지가 않아가지고 그 접두어 접미어가 지금 좀 제일 걱정이 많았어요.
음. 어,
그래서 마지막엔 그것만 막 달달달달 볼 정도였는데 네네, 맞아요.
어, 어, 제가 또 마지막에도 그렇게 수업을 했고, 막, 어, 음, 음.
근데 다행히도 이번 시험에는 일본식 표현은 안 나왔던 것 같아요.
그쵸. 한 세 문제 나왔었는데, 일 번 문제가 현 제도였어.
그래서 네, 네, 겐세이도.
현, 개인, 그죠. 개인, 개인 제도 나왔는데, 그 기출에 구제도가 있어가지고, 구제도 반대 현재했다고 나왔고, 그 다음에 이 번이 귀단체.
네, 맞아요.
그 키 있죠, 키.
네네, 네네.
기중하고 뭐 있었죠?
기초, 초, 신초, 선초.
키초, 신초, 손초.
네.
키 단따위가 나왔고, 그 다음에 삼 파트가, 아우, 요징, 용심이가 나왔네.
음. 아, <laughs> 네.
근데 용심이가 나왔는데, 뭐가 나왔죠? 요징의 부카쿠. 조신깊게에서 요징 부카쿠가 나왔어.
저는 근데 그게 조금 헷갈렸던 게 이제 완전 일본식이랑 한국이랑 조금 다르게 표현하는 게 있잖아요.
어, 어, 음, 맞아요.
그래서 주의가 한국에선 주의 깊다라고 하는데 주의 깊다는데 설마 일본에서는 주의 높다라고 할까?
맞아, 맞아. 어.
약간 이게 조금 헷갈렸어요.
아, 그건 아니야. 그렇게까지 막 가진 않아.
네. 그래서 혼자 고민해가지고 막 네네네네.
같은 <laughs> 동양이기 때문에, 맞아. 조심 깊게, 그쵸? 맞아. 사 파트 같은 경우는 평이하게 나왔는데, 원래 가타카나 문제가 하나 나와야 되거든요. 근데 거기서 이번에 안 나왔어.
아, 네. 아, 그러네요.
기억나요? 어, 어.
없네요. 가타카나가 없었네요.
사 파트 가타카나가 육 파트 용법에 베테랑으로 나왔죠. 그쵸, 그쵸.
베테랑으로.
그리고 사 파트 같은 경우는 어, 말에다랑 흔치 않다랑 그 다음에 우선 어때요?
네.
기시리?
기시리.
그 정도가 어려워. 기시리 기억나죠? 빽빽히 들어차는 거.
기시리 그, 네, 쪽집게 특강에서 봤죠.
어. 솔직히 특강 때 나왔, 맞아, 맞아.
<laughs> 네.
그거 나온 것 같고.
그거 맞죠.
맞아. 또 오 파트 유효도 일 번 문제가 테크니크 기주지였거든요. 근데 그건 괜찮았었는데 중간에 이땡시다. 그 뭐죠?
음, 일, 전환하다.
이렇게? 음, 그것도 톤치케 특강 때 제가 완전히 바뀌다.
네, 맞아요.
그런 게 좀 어려웠던 것 같고.
습가리로.
어, 육 파트는 어땠어요? 육 파트?
아, 제가 이제 같이 좀 해오니까 육 파트에서 한 개 틀렸더라고요.
어. 어.
전, 전체 언어 지식에서.
어, 못, 아, 못 틀리셨어? 아래로 틀렸나?
아니요, 그, 정확히는 잘 모르겠는데, 문제 번호로 보니까 우치아와세를 제가 아는데, 아는데 잘못 적용한 것 같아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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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어, 우치야, 맞아. <laughs> 너무 쉬웠는데? 어. 아, 그럴 수 있어요. 근데 우치아세가 저희가 독해랑 청의 때 엄청 많이 나오잖아요.
저 혼자 생각, 그쵸. 협의, 협의 회의 막 이런 건데, 그 답이 일 번이었던 것 같거든요.
협의 미팅이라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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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연주회의? 근데 연주회, 연주협의를 생각하기 뭔가 생소한 거예요.
아, 헷갈렸구나.
그래서 이거 아니자고 바로 찍히고 <laughs> 다시 보지도 않았거든요.
아, 아,
네, 아, 네, 그쵸.
아예 답을 제끼고 시작하면 그렇게 돼요. 맞아, 맞아.
고려를 안 하게.
지금 문자에는 전체적으로 이거 몇 개 틀린 거예요?
그거 하나, 네, 그거 하나 틀린 것 같아요.
가채점 하셨죠? 어. 이거 하나 틀렸어?
네, 문자 그냥 그거 하나 틀린 것 같아요.
어, 너무 아깝다, 이거. 그래도 잘 보신 거지.
그쵸. 네.
어려운 거 다 맞으셨고.
<laughs>
그러고 나서 칠 파트 문법으로 가보면 되게 평이하게 나왔던 것 같아요. 정확하게 엔투 문법보다는 안 나는데 보면은 일 번 문제가 조금 특이했던 게 이제 제가, 제가 이제 시험을 많이 받아 보다 보니까 기존에 옛날 문제가 나왔어요.
네, 맞아요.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 요미카케인데 카케로 뭐 하다가 말다가 나와야 되는데 앞에 동사 접속 형태가 나왔죠.
음. 아, 마스형.
아, 마스형 접속. 그게 조금 특이하고 접속 형태 카케로가 나와야 되는데 요미가 나왔고 그다음에 뭐 부사 무시로 이런 거 나왔고 그다음에 저희 수업 시간에 했던 주고받기 뭐 말해줄 때마다 상대방이 말해주는 게 뭐죠?
아, 음, 음,
어, 이때 쿠레를 다비니가 나왔고 존경어 겸양어는 뭐 방송에는 고안나이 무시하게 마스 이런 거 나왔죠.
쿠레루. 그거는 진짜 모시아게로 말고는 다 겸양이었어요, 보기가.
그러니까 어 맞아.
그래서 너무, 아, 이건 존경어가 이번에 너무 쉽게 나왔다.
예문에 그렇게 나왔죠. 어 맞아 맞아 맞아. 그러고 나서 문법은 괜찮았어요? 어려운 거 없었어요?
네, 문법은 칠, 팔, 구, 칠 파트, 팔 파트, 오 파트 다 괜찮았는데, 한 개가 헷갈렸던 게 그 칠 파트에서 그 회사에서 뭐뭐 해도록 뭐 요, 나사이, 뭐 토 뭐 있었는데 그게 살짝 헷갈렸어요.
음, 칠 파트? 응, 괜찮았어. 어, 어. 어, 아, 어, 맞아, 맞아. 음.
어,
그게 아마 욘데 오크요. 그러니까 읽어주도록이라는 도록요가 간곡한 표현으로 나왔는데, 아, 명령 단어로 헛갈릴 수 있을 것 같아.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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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맞아요. 그쵸.
음, 회사에선, 맞아, 맞아.
아무래도, 네.
아, 그런 게 엇갈리셨구나. 아무래도 이제 해아체에서 쓰는 표현이 문법으로 오다 보니까 아무래도 일본어 공부를 하신 지가 얼마 안 돼서 더 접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음, 네.
음. 문법은 거기까지 됐고. 독해는 어땠어요? 어, 어.
독해는 이제 조금 놀랬던 게 중문이 네 문제가 나오고, 네 지문이 나와서,
어, 맞아요. 중문이 원래 지문이 세 개가 나와야 되는데 네 지문이 나왔고.
네, 처음에 오엠알 딱 봤을 때, 그 문제 몇 개인지 체크를 했거든요.
음, 어, 맞아, 맞아.
근데 그 중문이 십 파트, 십일 파트인가요?
여덟 문제였어. 어, 맞아요.
십일 파트죠. 십일 파트 여덟 문제여서 아, 삼삼이인가 보다라고 생각을 했어요.
십일 파트. 어. 음, 음, 어, 음, 그렇게 있어.
삼삼이가 그 모의고사 중에 좀 있더라고요. 삼삼이로 나온 게. 근데 이이이이여가지고 그리고 또 중문도 그 밑줄 친 거 말고 다 이해해야지 풀 수 있게 냈더라고요, 이번에는.
어, 맞아. 어, 어, 맞아, 맞아. 이번에 중문 형태가 조금 지문이 네 개가 나왔고, 원래 한 지문에 세 문제가 해서 아홉 문제가 나와야 되는데, 둘둘둘 해서 여덟 문제가 나왔는데, 원래 보통 일, 이 번 문제가 지시하는 앞뒤로 보는데 그 문제가 거의 없었어.
네. 맞아요. 맞아요.
다 읽어야 돼.
그래서 그래서 조금 예, 약간 어, 시간 압박이 생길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단문처럼 읽어야 돼. 맞아. 음, 어, 중문이 조금 까탈스러워. 그래서, 그래서 저도 이번에 시험 본 결 보니까 독해가 좀 그 중문 파트가 좀 어렵지 않았나 싶고, 단문도 조금, 뭐, 단문도 저희 항상 연습했던 공지사항하고 회사끼리 주고받는 전자메일 같은 거 나와서 괜찮았는데, 중문 빼고, 그 다음에 통합비교랑 장문 같은 것도 괜찮았는데, 정보검색도 쉬웠죠.
네. 음, 정보 검색도 네, 나쁘지 않았어요.
꺾은 것도 하나도 없고, 그냥 바로 거기 지문에 나왔잖아.
네, 나쁘지 않았어요. 좀 정직하게 나왔어요, 다.
정직하게 나왔어.
네, 정직하게.
너무 정직해서 또 학생들이 의심해 볼 수 있는데, 그쵸?
<laughs> 음,
너무 정직하게 나왔어. 근데 쉬웠던 것 같아요. 중문 빼고 좀, 그쵸? 괜찮았던 것 같고, 어, 독해는 뭐 잘 하셨으니까, 독해는 같이 좀 못했어요.
음, 네. 같이 해봤는데 저 장문에서 한 개 틀린 것 같더라고요.
어. 장문이 세 문제였죠.
근데 네, 인터넷에서 이제 막 답지 올라오더라고요.
음, 올라와요.
그 가채점 나온. 근데 그거 한 문제가 좀 갈리는 게 있었는데 그거가 일단 틀렸다고 생각하면은 그냥 네, 하나씩 틀렸어요.
맞아. 음, 아, 그거. 어. 지금, 지금 하나씩 틀린 거야? 와, 오. 청해는 어땠어요?
처음에는 아무래도 제가 제일 약한 파트여서 시작한 지 얼마 안 됐으니까 걱정을 많이 했는데 그래도 다행히 총 세 개 정도 틀렸던 것 같은데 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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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치, 어, 음, 어, 그랬어?
근데 저는 오 파트가 너무 어려웠어요.
아, 오 파트가 원래 어려워요.
솔직히 오 파트는 이게 들은 건가?
마지막 파트. 맞아.
추리한 건가?
아, 자기가 이렇게 하고 있는데 하고 있는지 모를 수 있어.
약간 이렇게 풀었거든요. 네, 맞아요.
오 파트가 마지막이고 너무 힘들고, 체력적으로 힘들고, 정신도 없고, 그리고 어렵기도 하고, 그리고 메모를 반드시 해야 되거든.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그쵸? 그리고 집중해서 메모 하나도 놓치면 안 되거든.
그래서
맞아.
마지막 마지막 문제를 틀렸는데 그 뭐 십일월, 십이월 그게 있었거든요.
음, 아, 마지막 문제. 어, 맞아, 맞아.
근데 십일월까지는 맞았는데 그 뒤에는 기억이 잘 안 나더라고요.
남녀 대화에 함정이 있었어. 사람 너무 많으니까.
그래서 에?
에라, 누구 찍었구나.
둘 다 십일월 아닌가? 약간 이런 생각이 들었는데 네, 그래서 뭐가
페이크가 있었어. 아니, 그게 사람 너무 많으니까 다음 달로 가자고 그랬더라고. 거기까지 들었어야 돼.
네, 아, 맞아요. 다음 달을 못 들었어요.
맞아, 맞아.
아예 못 들었어요.
워낙 어린 학생들 청해 잘하잖아요.
네, 선전했어요.
선전하셨는데요. 예, 그 정도면. 그래서 전반적으로 시험은 괜찮았고, 근데 이제 아무래도 상대평가기 때문에 이제 점수는 어떻게 나올지 모르겠지만, 이번에 만점은 안 나오는 거거든요.
선방했죠. 그러지 않을까요?
어, 어, 나 기대했었는데, 보고서 만점 나오지 않을까.
청해에서 완전 안 나오지 않을까요?
괜찮아요. 근데 시험 잘 보신 거야. 거의 칠월부터 시작하신 거죠. 그쵸? 근데 시험 얘기는 여기까지 하면 될 것 같고, 제 수업 들으셨을 때는 어떠셨어요? 수강하실 때 저녁 타임 오셨었죠?
네.
예, 어땠어요? 어, 음, 음, 어, 음, 음, 음,
수강했을 때 이제 수업 내용을 확실히 들으니까 체계적으로 잡히죠. 언어가 체계적으로 잡혀서 너무 좋았어요. 그래서 뭐 훈독, 음독 같이 나가면서 이 단어는 이렇게도 쓰이고 동사로 쓸 때는 이렇게 쓰이고 뭐 오사메로 같은 거는 이제 다 네 개 이거 다 해가져가지고 체계가 잡히니까.
음. 어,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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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어. 아무래도 범위가 넓다 보면, 그쵸? 혼자 하시기는 좀 그러실 수 있어요.
맞죠. 어휘가 잡히니까 이제 청해랑 독해도 같이 올라가더라고요.
맞아. 음, 그럼 앞으로 일본어 계획은 어떻게 돼요?
백오십 정도 넘은 것 같아가지고 그래서 저는 이제 고시 공부를 좀 열심히 하면서 근데 일본어를 하다 보니까 좀 이대로 끝내기 너무 아까운 것 같아요.
오, 음, 어, 그렇죠.
그래서 계속 조금 조금씩 조금씩 공부를 해서 내년에 엔원을 한번 도전해 보려고 하고 있습니다.
어, 어, 이게 좀만 좀만 하다 보면 이게 늘어요. 지금 이 정도면은 엔원 도전해서도 열심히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이거 엔원은 백오십 점 안 넘겨도 되니까.
그러니까, 아니, 그거, <laughs> 아니, 너무 쉽고.
<laughs>
<laughs> 배우시면 너무 쉽게 엔원 하시면.
그러니까 조금 부담 안 갖고 한번 해보고 싶어요.
네. 어, 그럴 수 있어. 음.
네.
그래서 많이 계획 짜시고 또 학원에서 뵀으면 좋겠다.
아, 그, 네, 그렇죠.
신년에, 그쵸?
저는 나중에 뭐 잘 되면은 회화반 한번 해보고 싶은 생각이 있어요.
어, 신년에 봤으면 좋겠다. 음. 너무 회화도 재밌어요. 맞아, 맞아.
네, 신...
앞으로도, 앞으로 하실 일에 외국어가 많이 필요한 일이니까 일본어만 제대로 해놓으시면 진짜 어떻게 될지 모르니까, 인생 어떻게 될지 모르니까, 그쵸?
그쵸. 뭐 나중에 일- 일본 대사 될 수도 있어요.
맞아, 맞아. <laughs> 맞아, 맞아. 어, 좋네.
<laughs> 아, 네.
나도 하나의 그 큰 그게 생길 수 있겠다. 큰 연출?
<laughs> 아, 음, 네네네.
어, 감사해요. <laughs> 네. 아무튼 수고하셨어요.
아, 아닙니다.
그리고 이렇게 인터뷰까지 해주셔서 감사하고요.
네.
내년 또 신년에 좋은 소식, 예, 기대할게요.
아, 네, 알겠습니다.
예. 지금까지 보건상하고 제가 시험에 대해서 에피소드 얘기해 봤는데 여러분은 어떠셨나 모르겠네요. 내년 신년 일월 중순쯤에 합격자 발표가 있는 걸로 알고 있어요. 그때 좋은 소식 기다리겠습니다. 그러면 우리 신촌 캠퍼스 또 뵙도록 할게요. 그럼 수고하셨어요.